2025년 11월 19일, 바로 그날이었습니다. 미국인들이 정말 사랑하는 대형마트죠. 타겟이 와르르 무너졌습니다. 이날의 갑작스러운 붕괴는 그냥 단순한 주가 하락이 아니었어요. 월스트리트 전체를 그야말로 공포의 도가니로 몰아넣은 충격적인 사건이었죠. 바로 이 숫자 때문입니다. 정말 단 하루 만에 타겟의 주가가 20% 넘게 그냥 증발해버린 겁니다.
바로 이날 타겟의 주가는 88달러 선까지 그냥 곤두박질을 쳤고요. 단 하루 만에 수십억 달러의 시가총액이 그야말로 허공으로 날아간 거죠. 월가의 분석가들은 그야말로 패닉에 빠졌습니다. 너도 나도 목표가를 내리면서 이 공포의 투매에 동참했죠.
자, 그럼 진짜 궁금한 건 이거죠. 이 엄청난 붕괴가 타겟이라는 거대 유통제국의 끝을 알리는 신호일까요? 아니면 반대로 정말 똑똑한 투자자들한테는 인생에 다시 없을지도 모르는 역대급 바겐세일의 기회일까요? 지금부터 그 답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우선 이 주가 폭락의 직접적인 원인이 됐던 그날, 바로 타겟의 블랙 웬즈데이부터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한번 깊게 들어가 볼까요? 이 붕괴의 첫 번째 단추는요, 시장의 기대를 완전히 박살낸 실적 쇼크였습니다.
자, 이 표를 한번 보세요. 기업의 수익성을 보여주는 가장 중요한 지표죠. 주당 순이익, EPS. 월가는 주당 2달러 30센트는 벌 거라고 기대했거든요. 근데 타겟이 내놓은 성적표는 겨우 1달러 85센트였습니다. 기대에 한참 못 미쳤죠. 심지어 매출 성장률은 아예 마이너스로 돌아섰습니다.
근데 더 심각한 문제가 뭐냐면 바로 이 K자형 소비라는 현상입니다. 이게 뭐냐면요. 인플레이션 때문에 살기 팍팍해지니까 사람들이 이익이 거의 안 남는 식료품 같은 필수품에는 돈을 쓰는데 마진이 많이 남는 옷이나 가구 같은 데에는 지갑을 꽉 닫아버리는 거죠.
그러니까 바로 이 K자형 소비 때문에 타겟의 이익 구조가 완전히 무너져 내린 겁니다. 온라인 주문이 2.4% 늘긴 늘었죠. 근데 그만큼 디지털 물류 비용이 마진을 다 깎아 먹었고요. 정작 돈이 되는 의류나 홈굿즈는 안 팔리고 마진이 거의 없는 식료품만 팔렸으니까요. 팔면 팔수록 손해보는 구조가 된 거죠.
하지만 실적이 안 좋았던 건 사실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투자자들을 정말로 공포에 질리게 만든 건 바로 경영진이 내놓은 미래에 대한 전망이었어요. 타겟 경영진이 뭐라고 했냐면 가장 중요한 연말 쇼핑 시즌인 4분기 매출 성장이 없을 겁니다. 플랫일 겁니다. 라고 말해버린 거죠. 이건 그냥 전망이 아니라 거의 폭탄 선언이나 다름없었습니다. 이게 무슨 뜻이겠어요? 소비자 경제가 월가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훨씬 더 차갑게 얼어붙었다고 경영진이 스스로 자백한 셈이 된 겁니다.
이 말이 나오자마자 시티그룹 같은 큰 투자은행들이 바로 타겟의 투자 등급을 내려버렸고 이게 바로 대규모 투매의 방아쇠가 된 겁니다.
자, 그럼 시장의 이런 패닉? 이게 맞는 걸까요? 아니면 이건 좀 심한 거 아니야? 하는 과잉 반응일까요?
이제부터는 관점을 한번 확 바꿔보겠습니다. 이 공포의 뒷면을 들여다보고요. 지금 이 가격표가 과연 합리적인지 우리 한번 냉정하게 따져볼 시간입니다.
그리고 이 그래프가 강세론, 즉 지금이 기회다라고 보는 쪽의 핵심을 아주 명쾌하게 보여줍니다. PER이라는 게 있죠. 기업이 버는 돈에 비해 주가가 얼마나 비싼지를 보여주는 건데 지금 타겟은 10.3배밖에 안 돼요. 근데 경쟁사인 월마트는 36배, 코스트코는 무려 49배입니다. 비교해보면 거의 뭐 3분의 1, 4분의 1 토막, 헐값에 거래되고 있는 셈이죠. 이게 끝이 아니에요. 타겟이 그냥 경쟁사보다 싼 게 아닙니다. 자기 자신의 과거랑 비교해도 엄청나게 싸요. 지난 10년 동안의 평균 PER이 16배였는데 지금은 10.3배잖아요. 이건 명백하게 deep value, 그러니까 극심한 저평가 구간에 들어와 있다고 볼 수 있는 거죠.
하지만 여러분, 단순히 싸다고 무조건 좋은 건 아니죠? 그 기업 안에 스스로 일어설 힘이 있어야 하잖아요? 다행히도 타겟에게는 몇 가지 아주 강력한 비밀 무기가 있습니다.
바로 이 세 가지입니다. 첫째, 아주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 광고 사업, 라운델이 있고요. 둘째, 충성 고객들을 콱 잡아두는 유료 멤버십 서클 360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1년에 300억 달러나 벌어들이는 막강한 자체 브랜드 PB 상품 경쟁력이 있죠.
자, 이 부분이 정말 재밌는데요. 이 숫자 70에서 80% 이게 뭘 의미하는지 아세요? 바로 타겟의 광고 사업부 라운델의 이익률입니다. 마진이 박하다고 알려진 유통업체 안에 이렇게 이익률이 높은 그야말로 알짜배기 사업이 두 자릿수로 쑥쑥 크고 있었던 겁니다. 이거 정말 놀랍지 않나요?
자, 그럼 이제 핵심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 단기적인 리스크와 장기적인 기회, 이걸 어떻게 잘 버무려서 우리만의 투자 전략을 세울 수 있을까요? 투자자에게는 안전방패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5.1%에 달하는 현재 배당 수익률이에요. 주가가 확 떨어지면서 배당으로 얻는 수익률이 웬만한 채권만큼이나 매력적으로 변한 거죠.
그리고 이 배당 굉장히 안전합니다. 왜냐하면 타겟은 무려 50년 넘게 단 한 번도 빼놓지 않고 배당금을 늘려온 엘리트 기업, 바로 배당킹이거든요. 이런 회사가 갑자기 배당을 깎을 가능성은 정말 낮다고 봐야죠.
결국 마지막 결정은 이 두 가지 생각의 싸움입니다. 단기적인 공포에 휩쓸려서 뉴스 헤드라인만 보고 팔아버릴 것이냐, 아니면 장기적인 인내심을 갖고 이 주식의 진짜 가치를 보면서 용기 있게 모아갈 것이냐.
자, 그래서 최종 전략을 요약해 드릴게요. 단기적으로 주가는 계속 흔들릴 겁니다. 하지만 3년 이상 길게 보시는 분들에게는 지금이 분명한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전략은 아주 심플해요. 회복을 기다리는 동안 연 5%의 꽤 괜찮은 배당을 받으면서 버틴다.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네요. 모두가 극도의 공포에 질려 있을 때 진짜 가장 큰 위험은 어쩌면 우리 눈앞에 떡하니 놓여있는 기회를 알아보지 못하는 것, 바로 그게 아닐까요?